그래서 합성함수라고 하는 건 뭐냐면 함수를 더 이상 한 개만 가지고 분석을 하는 게 아니라 함수를 여러 개 보고 걔네를 한꺼번에 해석하겠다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 함수 f가 x에서 이렇게 y로 가는데 y로 이렇게 가는데 이게 일, 이, 삼, 일, 이, 삼일 때 뭐 이런 식으로 갔다라고 생각을 해보자. 그런데 이 함수 한 개만 놓고 보니까 심심한 거지. 옆에다가 한 개 더 붙여. 요렇게 g를 딱 붙여서 y에서 g로, 아, y에서 z로 가는 함수 g인 거야. 그럼 이때 y가 정의역이고 z가 뭐가 되는 거지?
지역.
지역.
공역.
공역이 되는 거지. 어, 공역이 되는 거지. 이렇게 해가지고 일, 이, 삼 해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만들었어. 그러면 함수 두 개를 붙였으니까 이걸 처음부터 그 화살표를 그대로 타가지고 가서 끝까지 보는 거야. 예를 들어 일을 볼 거야. 처음에 투입한 거. 일을 보면 이게 갔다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뒤로 더 가. 이렇게. 그럼 결과적으로 일에 도착하지. 그러니까 처음에 에프 일이었는데 얘가 일을 넣으면 이게 에프 일이지.
네.
그 에프 일을 g에다가 다시 넣으면 결과적으로 일이 나오는 거야. 이 표현이 이해돼요?
네.
네, 됐어?
네.
음. 자, 그 다음 삼을 한번 넣어볼게. 삼을 넣으면 일이 돼. 그러니까 이건 에프 삼이지.
네.
음. 에프 삼을 g에다가 넣으면 이가 되지.
네. 음.
그러니까 돼요? 자, 그럼 G, F 이는 뭘까?
지죠. 삼.
음, 에프 이가 뭐야? 이거지.
네.
아.
이를 넣으면 에프 이, 그걸 다시 G에 넣으면 삼이 되지. 음, 우리는 이걸 어떤 식으로 표현할 거냐면, 자, G하고 에프엑스라고 표현되는 이 자체를 함수를 합성했다라고 이야기를 해. 함수를 합성했다. 합성함수. 그런데 사실상 이 표현과 똑같은 표현으로 이 순서는 그대로 지키되 F와 G 사이에 동그라미를 이렇게 집어넣어요. 이걸 우리는 합성이라고 읽기도, 읽기도 하고 dot이라고 읽기도 해요. 그래서 G dot F 혹은, 혹은 G 합성 F 이렇게 쓰는 거야. 이렇게 읽는 거야. 그리고 옆에다가 X를 표시하면 이게 이거랑 같은 뜻이야. 얘가 얘랑 같은 뜻이야. 그럼 이걸 다시 풀어 해보자. G, F 일은 풀었으면 G 합성 F 일인 거야.
음.
여기까지 돼요? 자, 그럼 잘 생각해봐. G 합성 F랑 F 합성 G는 같을까 다를까?
다르죠.
왜 달라?
그러니까 F에서 G를 합성한 건데
저거를 그,
어, 어,
G에서 F랑 합성한 건 다르지 않아요?
네, 저기 왼쪽 거로 바꾸면은 달라요.
어, 어, 어. 아, 그렇구나.
네.
그럼 만약에 요걸로 가보자. F, G 일 이렇게 하면 뭐가 돼?
저기서요.
어, 여기서.
이요.
이.
어, 그치.
Yes.
지 일이, 지 일이 이잖아.
네.
그 이를 F에 넣으면 이가 나오지. 그래서 이건 다르지. 즉, 합성함수는 뭐가 안 된다? 교환이 안 된다.
안 돼요.
합성함수는 교환이 안 된다. 합성함수는 교환이 안 된다. 자, 그 다음 또 생각해 봐야 될 게 있어. 뭐냐면 F 합성 G 합성 H랑 F 합성 G 합성 H라고 하는 두 가지 식이 있어. 당연히 괄호를 먼저 해야 되겠지. 그러면 F 합성 G는 F에 G를 넣는 거지. 그럼 그거랑 H를 합성하는 거야. 지금 상황을 보면 오른쪽에 있는 게 왼쪽에 있는 걸로 들어가지. 오른쪽에 있는 게 왼쪽에 들어가지. 그럼 이거는 오른쪽에 있는 게 왼쪽 식에 들어가니까 F, G 하고 들어가. 이렇게 되는 거야.
둘 다 소괄호로 쓰는 거예요?
네, 소괄호예요.
아,
그 다음에 이쪽 거 보자. 이건 괄호를 먼저 해야 되지. F 합성, 이건 G, H겠지?
네.
이게 요로 들어가지.
저 안에 들어가요.
그럼 F, G, H.
G H.
그렇지. 같네. 그럼 괄호의 위치가 관계없다는 거니까 뭐가 성립한다? 괄호의 위치.
결합 법칙.
그렇지.
오, 똑똑해.
결합 법칙이 성립한다는 거지.
네.
I라고 하는 함수가 있어. 이 i는 뭐냐면 앞에서 했었던 항등 함수를 표시하는 거야. 잘 생각해봐. F랑 I랑 합성하면 뭐가 될까?
F.
그렇지.
뭐야, 왜, 왜 갑자기 잘해?
집었네.
오, F.
집었네.
왜 F지?
어, 항등함수니까.
어.
I에다 X는 어차피 X이기 때문에 F X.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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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
그 다음 I랑 F랑 합성하면.
똑같이 안 F.
그렇지. 근데 이건 마치 곱하기 일처럼 합성을 하나 안 하나 똑같지. 신경 쓸 필요가 없는 그런 상태인 거예요. 그 교재에서 에프 이는 뭐가 돼?
삼이요.
어, 삼이지. 그러면 그 다음 모양은 에프 에프이니까 F의 에프이를 의미하는 거고 에프이는 삼이니까 이걸 물어보는 거지. 에프삼은?
에프 삼은 일.
음, 일이죠. 그 다음에 이거는 다시 F의 F의 에프이 이렇게 물어보는 건데 이게 방금 앞에서 일이라 했지.
네.
이게 일이라고 했으니까 에프일을 물어보는 거야.
삼이요. 아, 이해했다.
음. 자, 그래서 걔네들을 더하십시오.
삼, 일, 삼.
삼 더하기 일 더하기 삼을 구하면 칠이 된다. 두 번째, 함수 F 합성 F의 치역을 구하십시오 라고 했네. 찬찬히 봅시다. 그럼 정의역에 있는 걸 넣어서 치역을 찾는 거잖아.
이게 F에 에프 영, F에 에프 일 다 찾아야 돼.
음. 그렇지. 자, F의 에프영은 뭘까?
영이요.
영. F의 에프일은? 치역은 나온 값들을 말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치역을 얘기하세요라고 하면 영, 일, 삼 이렇게 쓰는 거지.
그쵸.
했죠? 음.
그래서 영, 일, 삼이요.
그렇죠. 밑에 거 세 개 해보세요.
시?
에프이랑 지일 값이 나와 있잖아. 근데 여기가 에프이 그리고 지일을 써먹을 수 있게끔 모양이 잡혀져 있지.
네.
음. 그러면 G, 에프이는 F, 지일은 일인데 에프이는 삼이고 지일은 삼이야. 이렇게 돼 있지.
네.
근데 F랑 G가 전부 다 일 대일 대응이야. 일 대일 대응은 간데 또 가면 안 되지. X가 다르면 Y가 달라야 되겠지. 음. 그래서 자, F를 한번 그려보자. X 일, 이, 삼에서 일, 이, 삼으로 가는데 이 넣으면 삼이고 삼 넣으면 일이야. 그럼 일 넣었을 때 자연히 이로 가는 거지. 일 대일 대응이니까.
오. 오.
그 다음에 G도 마찬가지야. X에서 X로 가는데 얘가 일, 이, 삼이고 일, 이, 삼이면 F, 그러니까 G 일이 삼,
이로 가면 삼이고 지 삼이 일이니까 이 대 이다.
지 삼은 일이니까 그렇지. 이렇게 되는 거지.
답은 사요. 답은 사요.
필수 십 번은 에프 지랑 G F가 똑같대. 원래 합성함수는 교환이 안 되잖아. 그런데 A가 뭐가 되면 이걸 교환해도 괜찮아? 라고 물어보는 거야.
함수요?
F에다가 G를 넣은 게 이제 요거 모양이지. 요거 요거.
네.
음, 한번 해볼게. 그러면 F에다가 X 자리에 이걸 넣는 거지.
그리고 gx 모양이 요거지. 마이너스 에이엑스 더하기 사 에이 더하기 삼이 왼쪽 모양이야. 그러면 오른쪽 모양은 g에다가 에프엑스를 넣는 거지, 요거. 그럼 g식에다가 에프엑스를 넣는 거잖아. 그럼 마이너스 에프엑스 더하기 사는 삼 플러스 사. 위에 거랑 아래 거랑 똑같아야 된대. 그러면 x의 계수는 이미 똑같으니까 사 에이 더하기 삼이 마이너스 삼 더하기 사랑 같다는 얘기인 거잖아. 그러면 a가 나오지.
마이너스 일이죠.
응, 이렇게 나오겠죠.
A가 음수. 맞네.
여기서 이게 F 합성 지엑스는 F에다가 지엑스를 넣는 거잖아.
두 번 생각하면
그러니까 요 F에 지엑스를 넣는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 F의 X 자리에다가 지엑스를 넣겠다는 거거든. F의 X 자리에다가 지엑스를 넣어. 이렇게. 그 다음 G 합성 F는 G의 에프엑스니까 G의 X 자리에 에프엑스를 넣는 거야. G의 X 자리에 에프엑스를 넣는 거야. 얘랑 얘랑 같아야 돼요. 그래서 K를 먼저 구하면 되겠지. 보통은 이렇게 지일이 삼이라고 주면 이걸 바탕으로 나머지 G값을 이제 끌고 나가면 되거든. 저걸 바탕으로 끌고 나간다는 게 무슨 얘기냐면 요거의 양쪽에다가 일을 이렇게 대응시키는 거야. G 합성 F의 일과도 똑같겠지. 그런데 지일이 문제에서 삼이라고 했으니까 이거는 하고 나올 수 있는 거야. 그리고 에프일은 요 옆에 있는 표에서 풀, 풀 수가 있겠죠. 에프일은 이잖아. 이건 지이가 돼. 그리고 에프삼도 여기서 구할 수 있어. 에프삼은 사가 돼.
삼, 사죠.
어. 그래서 원래는 지일이 삼이라는 거 하나만 알았는데 이번에는 지이가 사라는 것도 알게 되는 거야. 지이가 어, 지이가 사인 거 알았으니까 양쪽에 이번에는 이를 대응을 시켜.
지이로 또 구하는 건가? 아, 나도 알아.
이렇게.
사가 나오고.
이렇게. 그럼 지이가 사였기 때문에 얘는 에프사가 될 거고 이건 G, 에프이가 삼이니까 이렇게 나와. 지사는 일, 일. 그래서 요렇게 또 식 하나가 나오는 거지. 지삼은 일이구나. 양쪽에다가 삼을 또 만들어주면 삼을 합성해주면
아,
요렇게 나오니까 지삼은 일이었고 에프 삼
이 아니에요.
G 보자. 에프 삼이 사고 에프 일이 이니까 그렇지, 이가 나오네. 요렇게. 이게 보면 첫 번째 거는 H가 오른쪽에 있고 두 번째 건 H가 왼쪽에 있어. 그리고 세 번째 건 H가 이제 세 개가 들어간 식에 포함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일 번이랑 이 번은 푸는 방법이 약간 달라가지고 잘 보셔야 돼요.
그래요.
어, 일 번은 푸는 법이 이제 F에다가 H를 이렇게 넣는 거잖아. 이렇게. 그러면 이건 H를 F에 넣는 거니까 여기다가 넣어서 에이치엑스 더하기 이라고 쓸 수 있지. 여기까지 돼요?
네.
음. 그게 뭐랑 똑같아? G랑 똑같아. 삼 엑스 더하기 일과 똑같아.
예.
그러면 에이치엑스를 구하세요. 아, 에이치엑스는 음, 삼 엑스 빼기 일이구나 하고 심플하게 나와.
이를 빼면 되죠. 마이너스 일. 그쵸.
이게 H가 오른쪽에 있을 때야. 그 다음은 보시면 H가 왼쪽에 있어. H하고 에프엑스를 넣었더니 그게 지엑스가 되었습니다. 인 거죠.
네.
그럼 에프엑스가 x 더하기 이니까 이렇게 넣겠다는 얘기인 거잖아. 이제 잘 보셔야 돼요. 내가 궁금한 건 에이치엑스지 x 더하기 이가 아니지. 그러면 요 자리에다가 어떤 식을 넣으면 이게 x로 바뀔까?
X 빼기 X 빼기.
그렇지. 여기다가 x 빼기 이를 넣으면 이게 x로 바뀌지.
네.
근데 양쪽에 붙어있는 이 x는 같은 수를 넣겠다는 의지의 x인 거거든.
네.
그러니까 여기에 x 빼기 이를 넣으면 여기도 똑같이 x 빼기 이를 넣는 거야.
네.
그래서 정리하면
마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에이치엑스가 g의 x 빼기 이랑 똑같아지지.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삼이니까 플러스 육이니까 플러스 십이다.
응, 넣으면 되지. 저 자리에다가 x 빼기 이를 이렇게. 그래서 삼 엑스 마이너스 오가 나오는 거지.
아니구나. 이거는 계속 기니까
라고. 보시면 H하고 G하고 F지. 이게 에프엑스인 거지.
넣으면 되죠.
어. 그러면 G에다가 에프엑스를 넣자. G에다가 에프엑스를 넣어서 그게 얘가 돼요.
삼 엑스 더하기 칠.
그거고 H에 삼 엑스 플러스 칠이 에프엑스야. 앞에서 한 거랑 똑같은 방법으로 들어갈 거예요. 내가 요 자리에다가 뭘 넣으면 이게 x로 바뀌어.
삼분 삼분의 일 x 마이너스 칠.
삼분의 일 x 마이너스 칠. 어, 그렇지. 그러면 약분하고 x로 바뀌네.
네.
그럼 똑같이 여기다가 삼분의 x 마이너스 칠을 집어넣는 거지.
삼분의 x 네.
그러면 에이치엑스는 삼분의 x 마이너스 칠에다가 더하기 이.
삼분의 x 마이너스 플러스 삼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어.
그래서
삼분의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거는 에프엔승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이게 보면 에프의 일 제곱을 그냥 에프라고 하고 에프의 이 제곱을 에프를 두 개 합성한 거라고 얘기하는 거야. 에프의 삼 제곱은 에프를 세 번 합성하는 거야. 그러면 에프의 십 제곱은 에프를 열 번 합성한 거겠지, 그냥. 그냥 이거는 정말로 곱하라는 뜻이 아니라 합성하라는 뜻이야. 에프를 열 번 합성해서 에이를 집어넣으세요, 그 뜻이거든. 규칙성을 한번 구해보자. 이런 문제는 진-, 다 규칙성에 관한 문제이기 때문에 그냥 찾으시면 돼요, 규칙을. 한번 요거를 두 번 합성해볼게. 그러면 에프에다가 에프엑스를 넣는 거니까 요거를 그대로 집어넣어서 이렇게 나와. 이 모양 알겠어? 이거 헷갈리면 안 되는데. 에프엑스를 넣고 더하기 일.
네.
얘는 엑스 더하기 이. 자, 그 다음 에프 합성, 에프 합성, 에프를 해볼 거야. 그럼 이거는 에프에다가 에프 합성 에프를 넣는 거잖아. 근데 이게 위에서 한 거랑 똑같지?
X 플러스 삼? X 플러스 삼?
그러니까 이렇게 들어가서 어, 엑스 플러스 삼. 자, 그러면 추측해보자. 에프를 열 번 합성하면 식이 어떻게 될까?
어, F에
F
음.
F에
플러스 십.
그치. 얘가 두 번 합성할 때 이고 세 번 합성할 때 삼이니까 열 번 합성하면 십이야.
십이네.
근데 거기다 에이를 넣으래.
A
에이 더하기 십.
A 플러스 십.
더하기 십이, 삼십,
에이는 이십.
그렇지. 어, 이렇게 하는 거야.
쉬운데요?
어, 밑에 거 해보자. 얘를 백 번을 할 건데 일을 넣고 하래. 근데 이건 규칙성 찾는 문제라 그랬으니까 먼저 일을 집어넣어봐.
오 나, 오, 오야.
그러면 걔가 어, 오가 나오지. 그 다음에 두 번을 합성하는 거야.
아, 알았다.
그럼 걔는 에프 오가 돼서 다시 일이 나오지.
얘다. 일이다, 얘.
어, 그 다음에 다시 세 번을 합성하는 거야.
삼이다. 사, 답 사예요?
그러면 이게 에프 일이어서 다시 오가 나오지.
답 사예요.
아니요.
곱하기를 왜 하는
얘가 에프 일이 나와서 걔는 오가 나와. 즉 오랑 일이 반복되는 거지.
반복되는 거니까 짝수 번째 있는 거.
근데 백 번 하니까 그렇지. 짝수 번째에 있는 일이 나와야 되는 거지.
얘 홀수구나. 에라이.
그럼 그 다음은 백일에 삼이니까 먼저 삼을 넣어 한 번.
팔이네.
그럼 칠이고 그 다음에 두 번을 이렇게 해주면 음.
팔이죠, 답. 팔이다, 팔.
그 다음에 세 번에 여기 전부 다 규칙성을 찾는 문제이기 때문에 칠, 삼, 칠, 삼 이렇게 가서 이건 홀수니까 칠이 되겠지.
쉬웠다.
더해주면 답은 팔이 되는 거죠. 봅시다. 궁금한 게 뭐냐면 에프라는 함수랑 지라는 함수를 주고 이거의 합성함수를 한번 알아보래. 합성함수가 어떤 식인지를 알아보래. 그러면 계산을 할 때 우리가 아까 그 x에서 뭐 여기로 가고 여기로 가고 이렇게 할 때 여기에 써야 되는 건 에프예요, 지예요? 앞에 써야 되는 건?
G.
음, 지부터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에프를 하는 거지.
그래요?
그죠? 그러면 지의 치역이 F의 뭐가 된다?
공역.
F 입장에서는 앞쪽에 있는 거니까.
아, 정의역.
어, 정의역이 되는 거지. 음, 자, 이게 중요해. G의 치역이 F의 정의역이 돼서 그림을 그릴 거야. 그럼 F의 정의역을 한번 보자. F의 정의역은 영부터 일 사이일 때 그래프와 일부터 이 사이일 때 그래프 두 개로 나눠져서 그림이 그려져 있지? 그러면 다시 F의 정의역은 G의 치역이라 그랬어. 영부터 일까지, 일부터 이까지, 영부터 일까지, 일부터 이까지 이렇게 잘라줄 거야. 여기까지 이해 안 되는 거. 됐어요? 그러면 지엑스 그래프는 지금 딱 보아하니 일 차 함수네. 일 차 함수 식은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라는 식이죠. 그리고 y값이 일이 되는 요 점의 x좌표는 일이지.
네.
그리고 자, 다시 일로 와서 함수는 g부터 시작이야. 그게 무슨 뜻이냐면 g의 정의역에서 가서 쭉쭉 애들이 연결된다는 뜻이야. G의 정의역은 영부터 일까지, 일부터 이까지로 나눠서 볼 거야. 영부터 일 범위에서 g부터 보는 거지. G는 함수식이 마이너스 x 플러스 이고 그때의 치역은 일부터 이까지지. 근데 그게 뭐가 된다? 에프엑스의 정의역이 된다.
네.
에프엑스의 정의역이 일부터 이면 걔의 함수식은 이다.
왜요?
저기서 y는 이잖아. 상수함수잖아. 상수함수. 에프엑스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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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럼 이걸 어떻게 연결 짓냐면 우리가 볼 때 처음에 시작한 것과 마지막 끝나는 게 연결해가지고 이거 넣으면 이거 나와요 이렇게 얘기하잖아.
네.
처음 시작이 이거였어.
네.
자, 마지막으로 나온 게 상수함수지.
네.
그 영부터 일까지는 이인 거야. 다음
이해가 안 됩니다.
어디가?
그러니까 x에 영에서 일 그 사이 숫자 넣으면 이라는 거잖아요.
왜 에프엑스의, 그러니까 에프엑스의 정의역부터가 이해가 안 돼요.
그쵸? 어, G의 치역이 F의 정의역이잖아요. 그러니까 G의 치역이 F의 정의역이라고요.
음. 그러니까 저 다시 한 영에서 일 사이에 있는 모든 그, 그 수가 저기 그 이라는 거예요.
그쵸. 아주 이해됐어요.
모든 수의 y값이 이라는 거지.
이라는 오케이.
이해 그냥 됐어요.
나도 됐다.
자, 그 다음 거. 여기는, 여기는 일부터 이 사이에 있는 걸 보아하니 일부터 이 사이, 이때의 지엑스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야. 그래서 y값이 뭔가 하고 봤더니 y값은 영부터
이요?
일까지지.
어, 그쵸.
y값, y값. 영부터 일까지지.
그러네요. 네.
근데 그 y값이 뭘로 바뀐다고? 에프엑스의 정의역으로 해석이 되면서 의미가 바뀐다고.
네.
그 에프엑스의 영부터 일까지 함수식은 요 직선이지. 이 직선은 y는 이엑스, 이거 지금 기울기 이니까 라는 직선이야.
네, 이엑스예요.
네.
그치? 그래서 얘는 에프엑스가 이제 이엑스라는 선이잖아. 그 이엑스라는 선에 x 자리에 g가 들어가야 되지. 이거 합성할 때 f에다가 g를 넣잖아, 이렇게. 이게 f잖아. g를 넣어야지. 그래서 이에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라고 하는 선이 만들어지는데 그 범위는 이때라고. 이때는 식이 요게 되는 거야. 그래서 걔를 그리면 영부터 일까지는 상수함수 이로 그리고 그 다음에 나와 있는 일부터 이까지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로 그려서 그림이 이렇게 떨어져요. 이게 F 합성 G 그림인 거야.
너무 어려워.
음, 너무 어렵죠?
아니, 마지막에 저건 왜 하는 거예요? 이 지엑스로 왜 바꿔요?
이거? 지엑스로 왜 바꾸냐고?
지엑스 형태로 왜 바꿔요?
아, 그러면 요 밑에 걸 다시 한번 다른 방법으로 이해해보자. 뭐냐면 정의역이 일과 이일 때 x가 이제 일에서부터 이일 때
네.
음, 그러면 처음에 g를 가져가지. 그래서 지엑스식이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였어. 이렇게 갔지.
네.
음. 그런 다음 이 범위에서 에프엑스가 어떤 식인가를 봤어.
네.
봤더니 이엑스라는 식이었지.
네.
그러면 일이 적응돼, 적용이 돼서 바뀌고 이를 넣을 때 이렇게 바뀌고 얘가 다시 이것 때문에 이렇게 바뀌지.
네. 네.
자, 만약에 이라면 이가 들어가서 바뀌고 들어가서 다시 영이 되지.
영이 돼서 영이 돼서요.
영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모든 수들이 갔다가 다시 들어가지.
네.
여기 있는 모든 수들이 갔다가 다시 들어가. 그러면 이 값 계산한 걸 다시 여기 넣겠다는 얘기인 거잖아.
네.
그러니까 이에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를 하는 거지.
어, 어, 이해했다.
G에다가 에프엑스를 넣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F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G를 해가지고 함수를 이제 이런 식으로 볼 거예요. 그 뜻이야. F의 치역이 G의 정의역이 돼. 그래서 G의 정의역을 먼저 보는 거야. G는 정의역이 어떻게 생겼나 봤더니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에 해당되는 함수식과 영부터 일까지에 해당되는 함수식이 다르지.
네.
이게 그 주어진 정의역 내의 함수식이 다르기 때문에 애들을 잘라줄 필요가 있는 거야. 아, 이게 마 일부터 영, 영부터 일 다르구나 하면 얘의 정의역은 G의 치역이잖아. 그러니까 G한테 가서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 자르고 영부터 일까지 잘라서 보면 그림이 이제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 나뉘는 거야. 첫 번째, 만약 영에서부터 일까지라고 한다면, 이때라고 한다면, 이때는 함수식이 y는 x 마이너스 일이죠. 자, 그 그래프를 타고 올 거야. 영부터 마이너스, 아니, 영부터 일까지에 대한 정의역 그래프는 치역으로 보내면 치역이 영부터 마이너스 일, 여기로 오지, 여기로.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로 오지. 그래서 요 그래프는 식이 뭔가 하고 봤더니 마이너스 x라는 그래프야.
X,
그러면 얘는 얘랑 짝꿍인 거지.
예. 네.
그래서, 그래서 g에다 f를 넣는 거잖아. g에다가 f를 넣어요. 이게 f지?
네.
마이너스 x가 g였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은 y가 첫 번째 그래프인 거고, 두 번째는 이쪽 영역, 이쪽 영역의 그래프 역시 y는 x 마이너스 일이라는 그래프야. 근데 그때 치역을 보면 영부터 일이지. 그 치역이 얘의 정의역으로 바뀐다 그랬어. 그래서 요 위의 그래프를 보는 거지. 얘는 y는 x라는 그래프야. 그럼 이제 일부터 이까지 범위에서는 g랑 f랑 합성을 하면 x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지, 그냥. 요 자리에다가 x 빼기 일을 넣는 거니까. 됐죠? 저걸 통째로 한번 좌표 평면에 나타내 보시오. 영부터 일까지, 일부터 이까지. 영부터 일까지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이렇게. 그 다음에 일부터 이까지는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끝나는 거죠.